공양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개정의 참다운 향기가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 대천 세계까지 퍼져 가옵소서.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의 소리여서 사르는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세상을 밝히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두 번째 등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등공양은 길상신, 박영성 불자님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등공양. 선생님, 조금만 나오시죠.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태우면서 어두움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 시방세계의 무명 중생 두루 밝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이다. 제가 이제 등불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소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세 번째 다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다공양은 길상화 수연신 두 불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공양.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100가지 찻잎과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달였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이다. 시방세계의 삼보님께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드리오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네 번째 과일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과일 공양은 도예신, 행원신 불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과공양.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열매를 맺은 과일 나무처럼 이없이 존귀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가 지은 공덕 모든 이웃에게 널리 회향하오니 이러한 인연으로 부처님의 불가사의 한덕과 지혜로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 지이다. 바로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다섯 번째로 미공양을 올리겠습니다. 미공양은 사라수 연하신 두 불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미공양. 지극한 정성으로 선율의 쌀을 예경하여 올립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풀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큰 공덕이 담겨 있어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을 올리오니 이 공덕 널리 회양되어 선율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마지막으로 꽃공양을 올리겠습니다. 꽃공양은 법이나 법도와 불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꽃공양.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 세상 만물 중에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저희도 각각 다른 성품 다른 모습을 지녔으나 거룩하신 부처님의 제자로서 만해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 정토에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지이다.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차렷 절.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올린 공양의 공덕이 법계에 두루하여 빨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육법공양을 올려주신 바웃다합창단 임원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